이태원 참사가 특정 세력에 의해서 유도된 사고다, 이거 조작된 거다, 정식으로 제기한 언론이 있습니까? 기억나는 매체 있으십니까?
당시에 많은 언론이
그러니까 많은 언론 어디 기억나는 거 하나만 대보시죠. 네, 비서실장님. 네. 오전에 민주당 노종면 의원께서 대통령 경로 추정 시점을 전후로 대통령실 관계자들이 채상병 사건 관련자들하고 하루에 수십 통, 며칠간 수백 통 통화한 사실의 일부를 제시하며 질의를 했습니다. 실장님께서는 안보 현안 때문이었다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네, 안보 현안을 비롯한 뭐 다른 관심사도 있었겠죠?
네, 슬라이드를 잠깐 볼까요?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그 근방에 북한이 탄도미사일 발사, 또 발사, 또 발사, 한미연합연습 등등등 안보 현안이 집중돼 있었다. 그래서 대통령실이 안보 당국하고 활발하게 통화한 거는 정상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거 적절한 답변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죠. 노종면 의원이 질의했던 내용입니다. 8월 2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12시 14분 대통령실 임기훈 국방비서관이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과 통화를 하고 그 직후인 12시 20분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파견 나와 있던 경찰 소속 박모 행정관이 경찰청 산하 국가수사본부에 연락합니다. 12시 40분 국가수사본부는 경북경찰청 수사부장에게 사건 기록 회수를 원한다고 밝힙니다. 13시 42분 임기훈 비서관이 유재은 법무관리관에게 연락합니다. 그 직후인 13시 50분 유재은 씨가 경북경찰청 간부에게 수사자료 회수 취지에 연락을 합니다. 결국에 19시 20분에 국방부 검찰단이 경북경찰청에서 수사기록을 회수합니다. 실장님, 공직기강 비서관 아까도 얘기가 나왔는데 무슨 업무하는 비서관입니까? 공직기강 비서관실에서 탄도미사일과 외교 안보 현안도 담당을 합니까? 왜 공직기강 비서관하고 통화를 한 직후에 경찰 소속 파견 행정관이 경찰청 산하 국가수사본부에 연락을 하죠?
글쎄요.
언제부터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국가안보 업무를 담당을 했습니까?
글쎄요. 공직기강 비서관이 그 법무관리관하고 통화를 해서 어떤 내용을 나눴는지는 저는 알 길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아까 이 수많은 통화 내용을 구체적으로 의원이 질의했는데 비서실장님은
근데 문제는 제가 다른 법사위나 이런 다른 회의에서 들은 얘기는 통화 당사자였던 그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채상병 사건과 무관한 통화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믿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비서실장님, 의원이 구체적인 질의를 했는데 그렇게 무성의하게 무관한 답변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성의를 다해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인 내용을 물었으면 구체적인 답변을 해주십시오. 지금부터 시정해 주십시오. 이도운 홍보수석님 어디 계시죠? 잠깐 발언대로 부탁드립니다.
김진표 전 국회의장 회고록 내용이 6월 27일에 보도가 됐습니다. 바로 당일에 대변인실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홍보수석이 검토하고 내보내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회고록의 내용은 대통령과의 독대 내용이라서 대통령 외에 다른 분들은 내용을 알 수 없을 텐데요. 대통령께 직접 사실관계 확인하고 내용 작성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여쭙는 자리에 홍보수석 다 포함해서 계셨던 거죠?
그렇습니다.
네, 대통령께서 뭐라고 설명하시던가요?
대통령께서 설명한 내용을 그 성명 그대로 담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김진표 의장 회고록 내용은 슬라이드 4번 보여주시죠. 독대에서 이태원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이 있다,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근데 대통령께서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셨길래 이게 왜곡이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까?
제가 이해하는 거는 대통령은 당시에 이태원 사건과 관련해서 불행한 사건인데 굉장히 많은 의혹이 언론에 의해서 제기되기 때문에 제기된 의혹을 전부 다 수사하라, 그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 질문은요, 이게 왜곡이라고 하려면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통 1번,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나는. 2번, 그런 말은 한 적은 있는데 내 본래 진위가 왜곡된 거다. 3번, 다른 전제를 여러 개 붙여서 얘기했는데 그중에 생략하고 편집한 거다. 보통 이제 이런 거를 왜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슬라이드 5번 보여주시죠. 대변인실 입장문을 보면요. 왜곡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곡의 근거, 이게 뭘 뺐다는 건지 아니면 A를 B로 얘기했다는 건지 뭐 이런 건 아무것도 설명이 없습니다.
우리 이 의원님에 대한 답변은 그 발언 이후에 김진표 전 의장이 취한 태도를 보면은 우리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가 왜곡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뭐라고 하셨길래 왜곡이라고 했냐는 거예요. 뭐가 왜곡이라는 겁니까?
대통령이 뭐라고 했는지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럼 슬라이드 5번 보여주시겠습니다. 네, 입장문 볼까요? 자, 대통령실에서 낸 입장문을 보면은 사실은 인정도 부정도 없고 반박도 설명도 없이 동문서답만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읽힙니다. 대통령은 회의가 열릴 때마다 언론에서 제기된 다양한 의혹을 전부 조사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대통령이 언론에서 제기한 의혹을 조사하라고 지시했다는 게 여기에 적혀있는 답변이에요. 근데 150명 넘게 사망한 이태원 참사가 특정 세력에 의해서 유도된 사고다. 이거 조작된 거다. 이거 정식으로 제기한 언론이 있습니까? 기억나는 매체 있으십니까?
당시에 많은 언론이
그러니까 많은 언론 어디 기억나는 거 하나만 대보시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바닥에 그 어떤 그 기름이 뿌려졌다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에 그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자, 넘겨주시죠. 슬라이드 6. 방금 말씀하신 거 각시탈이 뭐 오일 뿌렸다? 바닥에? 이거 다 극우 유튜버들이 제기를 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독대하면서 말씀하셨다는 12월 5일에는 이미 특수본에서 다 무혐의 결정이 난 사안들이었어요.
이게 정식 언론이 제기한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슬라이드 5번 다시 넘어가 주시면 그 다음 설명이 이거예요. 차선 한 개만 개방해도 사고를 막을 수 있었는데 열지 않았다. 민주노총 때도 차선 열어 인파 관리를 했었다. 또 뭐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사건이 유도되고 조작됐다는 거랑 상관 있는 얘기입니까?
어쨌든 그 차선을 개방하지 않은 거는 굉장히 중요한 당시 그 사고를 예방하고 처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이거 차선 개방 안 한 거는 용산구청장이든 아니 경찰청이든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게도 포괄적인 책임이 있는 안전관리 문제 아니에요. 유도된 거랑 상관 있습니까? 이 얘기 왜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생뚱맞은 얘기 하시는 거죠? 입장문에서? 그리고 마지막, 대통령이 119 신고 내용도 공개하게 했다. 최근에 이태원 특별법까지 수용했다. 무슨 상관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유튜버 주장 답습한다는 거랑
자, 의원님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고 당일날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가 있었습니다.
119 신고 내용 공개한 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시에 경찰이 어떻게 시위를 관리했습니까? 차선을 열어서 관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곡이고 사실이라고 하면 수석님,
그리고 그 전에 그 여의도에서 대규모 불꽃 축제가 있어가지고 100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렸습니다만 그 경찰이 어떻게 그 인파를 관리했습니까? 차선을 열어서 했던 겁니다. 바로 그 부분을 지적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 사건이 특정 세력에 의해서 유도되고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게 겨울 한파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겨울 한파가 계속되면 피해가 커지고 한파에 필요한 물자나 관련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한파로 인해 가장 큰 수혜가 예상되는 한 곳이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한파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겨울 한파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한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